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 데이터와 알에이디로 방역하다라는 내용으로 웨비나를 준비했습니다. 발표자를 소개합니다. 저는 김현수입니다. 현재 RAD Studio evangelist로 활동하고 있으며 엠바카데로 RAD Studio 엠브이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행하는 내용에 대해 또는 평소 궁금했던 내용인 이 웨비나 프로그램의 question 기능을 통해 질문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또는 아래의 이메일, tech 게시판 등을 통해 질문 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진행할 내용은 화면과 같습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전 세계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에서도 다수의 확진자가 나왔지만 상대적으로 빠른 대응으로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데이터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고 이미 제공하고 있는 공공 데이터와 연동해 여러분의 서비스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방안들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REST 에이피아이 기반의 외부 데이터를 활용하는 방안입니다. 공공 데이터와 각종 서비스 에이피아이와 연동하고 여러분들의 데이터와 융합하는 내용을 소개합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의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외부에 제공하는 방안과 아키텍처를 소개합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RAD Studio는 빠르고 시각적인 개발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브이씨엘 framework로 윈도우 텐 어플리케이션 구축이 정말 쉽습니다. 십 점 사 release에서는 윈도우 텐용으로 설계된 많은 수의 브이씨엘 컨트롤들이 포함되었습니다. FireMonkey로는 여러 개의 플랫폼을 하나의 code base로 개발할 수 있습니다. RAD Studio는 델파이와 모던 C++ 통합된 toolchain을 사용해 높은 성능의 native cross platform 애플리케이션을 빠르게 구축할 수 있는 개발자들에게 사랑받는 최고의 RAD 환경입니다. RAD Studio는 하나의 code base와 반응형 유아이를 통해 높은 성능의 아름다운 앱을 윈도우, 맥 오에스, iOS, 안드로이드 및 리눅스를 사용하는 수십억 명의 사용자에게 빠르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RAD Studio에서는 윈도우 텐, 델파이용 맥 오에스, 카탈리나, 리눅스 육십사 비트 우분투 및 Red Hat Enterprise, 델파이 안드로이드 텐, 육십사 비트 지원, iOS 십삼을 공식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는 기존의 전염병과는 다르게 전 세계적으로 아주 빠르고 치명적으로 퍼져나갔고 아직도 완벽히 잡힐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확산 방지를 위해 지역을 봉쇄하기도 하고 적극적인 역학조사와 검사로 확-, 확산을 막으려 노력하기도 합니다. 해당 국면에서 대한민국은 발빠른 역학조사와 방역으로 세계적인 찬사를 받았고 그 중심에는 데이터의 역할이 아주 컸다고 생각합니다.
역학조사는 확진자의 통신, 금융, 교통 등의 데이터를 활용해 발빠르게 확진자의 동선을 파악해 추가 확진자를 막았고 그 정보를 공개해 추가 확진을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렇게 공개된 확진, 확진 환자 이동 경로와 공적 마스크 판매 정보 등은 공공 에이피아이로 제공돼 다양한 서드 파티 앱을, 앱이 만들어졌고 국민들에게 아주 유용하게 활용되었습니다. 물론 개인정보 공개에 대한 다양한 찬반 의견이 있을 수 있지만 이번 세미나에서는 기술적인 부분으로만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생각하는 제가, 여기서 제가 생각하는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데이터 융합입니다. 수많은 데이터들이 공공데이터 또는 오픈 에이피아이라는 이름으로 공개되고 공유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관련 데이터뿐만 아니라 민감한 영역일 수 있는 의료 데이터와 금융 데이터들이 시대의 흐름과 정부 정책에 따라 공공 데이터로 오픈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들을 여러분의 제품과 서비스에 적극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연동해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데이터와 여러분들의 데이터를 융합해 더 가치 있는 데이터로 가공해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서비스에서 필요한 경우 데이터를 외부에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최근 들어 많이 사용하는 REST 에이피아이를 제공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REST 에이피아이는 에이치티티피 기반으로 에이치티티피 통신이 가능한 대부분의 클라이언트와 서버에서 여러분의 데이터와 연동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때 엠바카데로의 RAD 서버와 인터베이스 디비 등을 활용하면 손쉽게 REST 에이피아이를 제공하도록 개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적시적소에 빠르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번 바이러스와 같이 빠른 속도로 전파되는 경우 빠른 초기 대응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RAD 스튜디오를 이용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앱을 개발하고 배포할 수 있습니다. 이미 준비된 다양한 component를 이용해 다양한 에이피아이와 빠르게 연결하고 여러분의 데이터와 조합해 필요한 서비스를 단기간에 개발 및 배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적인 내용은 앞으로 진행할 두 개의 세션에서 데모와 함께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